집중은 나의 모토다. 정직, 성실, 그리고 집중이다. 미국 기업인 앤드류 카네기의 말입니다. 학력고사 수석, 서울대 입학 수석, 사법시험 수석을 했던 사람의 합격 수기를 읽은 적이 있습니다. 공부의 신이라고 부를 만하죠. 그분이 강조한 공부의 노하우는 이랬어요. 최대한 집중력을 유지해서 책을 읽을 것. 어떻습니까? 간단하지 않나요? 예전에 저는 스타크래프트 경기 중계를 챙겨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텔레비전 속에 비춰진 프로게이머들의 모습은 실로 놀라웠죠. 그들은 사실 키보드와 마우스로 움직이는 것이었는데 땀을 비오듯이 흘렸어요. 프로게이머들은 그 정도로 집중했던 겁니다. 어떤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노래 가사를 채 외우지 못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주어진 시간이 부족했다고 변명을 했죠. 그때 오디션 프로그램의 심사위원이었던 유명한 기획사 대표가 이렇게 말했어요. 가수에게 제일 중요한 능력은 집중력입니다. 그렇습니다. 공부도 e스포츠도 희망 직업 일 순위라는 연예인도 다르지 않습니다. 분명하게 말하건대 집중하지 않고는 어디에도 닿을 수 없어요. 그러니 무조건 집중하십시오. 여러분의 공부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을 위해서도 집중해야 합니다. 책상에 놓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삼백육십오 혼공 캘린더 무조건 집중하라 의 한 대목으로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한재우입니다. 우리는 지금 디팩 초프라의 성공을 부르는 일곱 가지 영적 법칙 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는 순수 잠재력의 법칙에 대해서 우리 영혼에 대한 이야기, 즉 의식과 더불어서 말씀을 드렸어요. 저도 완전히 경험한 부분은 아니고 많은 분들이 조금 어렵게 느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두 번째 법칙은 다릅니다. 누구나 아는 법칙이죠. 바로 먼저 주는 것, 베품의 법칙입니다. 왜 성공하려면 많이 베풀어야 한다라고들 하지요. 예전에 제가 읽었던 책이 하나 있습니다. 평생 돈에 구애받지 않는 법이라는 일본 저자의 책인데 책은 얇아요. 그 내용도 간단하고요. 근데 제목은 참 귀가 솔깃하죠. 평생 돈에 구애받지 않는 법. 그런데 그 책에서 처음으로 강조한 것이 바로 많이 쓰라는 거였습니다.
그 책의 저자가 영성이나 종교 명상에 관심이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일본의 컨설턴트였거든요. 하지만 영성적 측면과 무관하게 그분은 돈을 많이 써야지 많이 들어온다고 강조했어요. 이유는 두 가지였습니다. 우선 첫째, 돈은 무한하다. 이거는 경제학적으로도 맞는 이야기고요. 왜냐하면 돈을 계속 화폐를 찍어내고 있으니까요. 그것이 바람직한 정책인지 아닌지는 제가 판단할 힘이 없지만요. 그리고 둘째, 돈은 흐름이다. 그래서 무한한 이 돈 속에서 내가 먼저 주면 그 흐름의 물꼬가 트여서 나에게 오는 것도 많아진다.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사실 이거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지만요. 제가 지인들을 보면은 우리가 통이 크다라는 표현이 있죠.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사고 많이 베풀고 넉넉하게 대하는 그런 분들이 시간이 지나면 사업도 잘 되고 회사에 다니더라도 승진도 잘하고 그런 것 같아요. 반대로 너무 아끼면 돈을 절약을 많이 할 것 같은데 실제 보면, 그리고 길게 보면 살림이 제자리에서 고만고만하는 것 같습니다. 당장은 아닌 것 같지만요. 십 년 정도 될까 긴 흐름에서 보면은 저는 확실히 그랬어요. 왜일까요? 아마 디팩이라면 너무 아끼려는 사람은 그 마음의 바탕에 돈에 대한 두려움이 자리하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했을 것 같습니다. 많이 베풀어야 흐름이 열리고 또 많이 돌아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갈 거, 많이 쓰면 된다고 했는데 그럼 과소비를 하면 되냐? 그건 아닙니다. 디팩은 이렇게 명확하게 정리를 했어요. 베풀어야 하는데 사랑으로 베풀어야 한다. 돈을 쓰라는 얘기가 아니라 베풀라는 이야기예요. 베풀어서 커져야 가치 있는 베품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과소비, 과시적 소비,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소비는 여기서 말하는 베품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해요. 오늘의 이야기 무척 흥미롭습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할게요. 타고르는 기탄잘리에서 이렇게 노래했다. 당신의 무한한 선물들이 제게로 오지만 받는 제 손은 아주 작을 뿐입니다. 많은 세월이 흘러도 여전히 당신은 부어주시며 채울 공간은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 성공의 두 번째 영적인 법칙은 베품의 법칙이다. 이 법칙은 주고받음의 법칙이라고도 할 수 있겠다. 우주는 교환을 통해서 작용하기 때문이다.
고정되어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우리의 몸은 우주의 몸과 역동적으로 끊임없이 교환되고 있으며 우리의 마음은 우주의 마음과 역동적으로 상호작용하고 있다. 이런 에너지의 순환을 막는 것은 피의 흐름을 막는 것과 같다. 피의 흐름이 멈추면 피는 굳어지고 응고되어 썩기 시작한다. 같은 이유로 부유함과 풍요로움 또는 우리가 삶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이든지 그것들이 우리의 삶에서 계속 순환하게 하려면 주고받아야 한다. 풍요로움을 의미하는 영어 단어 affluence는 흐르다 라는 의미의 affluere에서 나온 단어이다. 따라서 풍요로움이란 풍요롭게 흐른다 라는 뜻이다. 사실 돈이란 우리가 교환하는 생명에너지, 그리고 우리가 우주에 봉사한 결과로 사용하는 생명에너지의 상징이다. 돈을 뜻하는 다른 영어 단어인 통화, currency 역시 에너지의 흐르는 성질을 나타낸다. 통화는 라틴어 단어 quaerere에서 나왔는데 이 단어는 달린다 혹은 흐르다 라는 뜻이다. 그래서 만일 우리가 돈의 순환을 막는다면, 그리고 오로지 돈에 집착해서 모으려고만 한다면 돈은 생명 에너지이므로 우리의 삶으로 순환하여 다시 돌아오는 길도 막히게 된다. 그 생명 에너지가 우리에게 계속 들어오게 하려면 그 에너지가 계속 순환하도록 해야 한다. 돈은 강물처럼 계속 흘러야 한다. 모든 관계는 주고받음의 관계다. 주는 것은 받는 것을 낳고 받으면 주게 된다. 올라가는 것은 반드시 내려오고 나가는 것은 반드시 돌아온다. 사실 받음은 줌과 같은 것이다. 줌과 받음은 우주 안의 에너지 흐름의 다른 측면이기 때문이다. 만일 주고받는 것 중에서 어느 한쪽의 흐름이라도 막는다면 그것은 자연의 지성을 방해하는 행위다. 더 많이 줄수록 더 많이 받을 거다. 우주의 풍요로움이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 순환할 수 있기 때문이다. 사실 삶에서 가치 있는 것들은 그게 무엇이든지 간에 줄 때 늘어난다. 줌을 통해서 늘어나지 않는 것은 줄 가치가 없거나 받을 가치도 없다. 만일 우리가 어떤 것을 줌으로써 무언가를 잃었다고 느낀다면 그 선물은 진정으로 주어진 것이 아니므로 증가를 가져오지 못할 거다. 꺼리는 마음으로 싫어하면서 마지못해 준다면 그런 줌의 이면에는 아무런 에너지도 없다. 가장 중요한 것은 주고받음의 뒤에 있는 의도이다. 그 의도는 언제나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에게 행복을 창조하는 것이어야 한다.
조건 없이 진심으로 주면 주는 만큼 다시 받게 된다. 우리가 즐거운 마음으로 줘야 하는 것은 이 때문이다. 주는 행위 자체에서 기쁨을 느껴야 한다. 그러면 주는 행위의 이면에 있는 에너지가 몇 배로 증가한다. 이런 베품의 법칙을 실천하는 것은 사실 아주 간단하다. 기쁨을 원한다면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고, 사랑을 원한다면 사랑을 주고, 관심과 존중을 받고 싶다면 관심과 존중을 주는 법을 배우면 된다. 물질적인 풍요로움을 원한다면 사람들이 물질적으로 풍요로워지도록 도우라. 사실 원하는 것을 얻는 가장 쉬운 방법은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얻도록 돕는 것이다. 베푸는 생각, 축복하는 생각, 가난한 기도조차도 사람들에게 영향을 주는 힘이 있다. 우리는 사실 의식할 줄 아는 거대한 우주 안에 있는 거대한 의식의 부분적인 덩어리다. 그것이 우리다. 다시 말해서 우리는 생각할 줄 아는 이 우주 안에 있는 작은 생각의 덩어리라는 말이다. 그리고 알다시피 생각은 무언가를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다. 베품의 법칙이 작용하게 하는 최선의 방법은 다른 사람과 접촉할 때마다 그들에게 뭔가를 주겠다고 결심하는 거다. 물질적인 것이 아니어도 좋다. 꽃을 줄 수도 있고 칭찬이나 기도를 줄 수도 있다. 사실 강력한 형태의 베품은 비물질적인 것이다. 보살핌, 관심, 애정, 사랑은 우리가 줄 수 있는 가장 귀한 선물들인데 거기에는 비용이 들지 않는다. 누군가를 만날 때마다 우리는 그들에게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축복을 보낼 수도 있고 그들의 행복과 웃음을 소망할 수 있다. 이런 속으로 하는 말 없는 베품은 매우 강력하다. 내가 어릴 때 배웠고 어른이 된 다음에 내 아이들에게 가르친 것 중에 하나는 바로 이것이다. 다른 사람의 집을 방문할 때는 빈손으로 가지 말고 꼭 선물을 들고 가라. 이렇게 얘기하면 어떤 사람은 내가 쓰기에도 부족한데 어떻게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냐 라고 물을지도 모른다. 그럴 때는 꽃 한 송이를 들고 가도 된다. 공책 한 권을 가져갈 수도 있다. 카드에 대한 그 사람의 마음을 써서 가져갈 수도 있다. 칭찬을 가져갈 수도 있고 기도를 가져갈 수도 있다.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그들에게 무언가를 주겠다고 결심해보라. 주면 받을 것이다.
우리의 진정한 본성은 풍요로움과 부유함이다. 우리는 원래 풍요롭다. 자연은 모든 필요와 소망이 충족되도록 돕기 때문이다. 우리에게는 부족한 것이 아무것도 없다. 우리의 본성이 순수 잠재력이며 무한한 가능성이기에 그렇다. 그러므로 지금 가진 돈이 아무리 많거나 적어도 우리는 이미 풍요롭게 타고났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순수 잠재력의 장, 이 거대한 우주가 바로 모든 부유함의 원천이기 때문이다. 만일 우리가 우리 자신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기쁨과 사랑, 웃음과 평화, 조화와 지식, 그리고 물질적인 풍요들을 먼저 구한다면, 다른 모든 이들을 위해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구한다면 나머지 모든 것은 저절로 우리에게 돌아올 것이다. 네, 본격 공부자극 팟캐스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디팩 초프라 성공을 부르는 일곱 가지 영적 법칙 나눠드렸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 질문사항 있으신 분들은 제 네이버 블로그 허생의 즐거운 편지, 다음 카카오 브런치 한재우의 브런치, 인스타그램 해시태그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또 유튜브 서울대는 어떻게 공부하는가 검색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또 혼자 공부한 사람의 필수품 왜 이런 책이 지금까지 없었을까? 학생, 수험생, 취준생, 직장인 등 공부하는 모든 분들을 위해서 혼자 공부하는 방법을 설명한 혼자 하는 공부의 정석, 그리고 책상에 놓기만 해도 공부하고 싶어지는 일일 일 공부자 캘린더, 삼백육십오 혼공 캘린더를 아직 읽지 않으셨다면 꼭 읽어보셨으면 합니다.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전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열심히 공부하십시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